안녕하세요, 렌미인 김태웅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대리점에서 신차 걸어놨는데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장기렌트로 하면은 빨리 나온다던데 맞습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차량 구매 방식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요. 신차를 구매하는 방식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일시불 구매, 두 번째, 할부, 세 번째, 리스, 네 번째, 장기 렌트. 일시불 구매의 경우는 나의 소유로 차량을 일시불로 구매를 하는 것이고, 할부는 나의 소유로 차량을 할부로 구매를 하는 거고, 리스는 리스사의 명의로 할부로 이용하는 것, 장기 렌트는 렌트사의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것이다. 상품이 다른 것일 뿐 제조사에서 만든 동일한 차량을 어떤 방식으로 구매 또는 이용을 하느냐의 차이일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 한다고 해서 차량이 더 빨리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기 렌트인데 왜 계산해보면 할부랑 비슷한가요? 더 저렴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확히 얘기하면 장기 렌트의 경우는 렌트사에서 미리 구매를 해놓은 선구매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 차량들에 한해서 빨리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장점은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내가 원하는 사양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고 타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현대 기아차의 경우 인기 모델들은 평균 납기가 10개월이 넘어가는 상황이죠. 내가 원하는 차량이 3에서 5개월 정도 걸린다면 발주를 넣고 기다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가 원하는 차량이 10개월 이상 걸리는 차량이라면은 색상, 옵션 정도는 타협을 하시는 편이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차량별 납기 기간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당장 급하지 않다, 10개월 기다릴 수 있다 라고 하셨던 분들, 기다리셔서 출고까지 하신 분 정말 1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10개월 뒤면 또 신차가 나오고 그 신차는 신차 효과로 또 10개월 기다려야 되고, 이런 분들은 경험상 차를 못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3개월만 지나면 차 언제 나오냐고 영업사원을 달달달 볶으십니다. 저라도 당장 차가 급하진 않더라도 10개월 뒤엔 또 다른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나만의 대체 불가한 드림카가 있다면은 흔들리지 않겠지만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K8 하이브리드가 대체 불가한 드림카이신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소비자가 차에 맞춰야 되는 이 상황이 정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죠. 사실 이 상황에서 제일 힘든 건 소비자보다 제조사, 그리고 전국의 자동차 영업사원이 가장 힘들 겁니다. 현재 대리점에서 차량을 발주 넣어놓고 기약 없이 기다리시는 분들 중에 지쳐가신다면 장기렌트 선구매 물량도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조금만 포기하시면은 차량은 저희가 무조건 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기다림에 지친 자들이여 렌미인으로.